자, 오늘 경기 존람의 하이라이트 장면들 만나보겠습니다. 일단 이전에 3, 4번 홀에서 back-to-back 버디를 잡아내는 과정도 참 인상적이었고요.
네.
6번 홀에서 이 날카로운 세컨 샷 장면.
자, 8번 홀에서 러프에서 친 샷이 어쨌든 거의 그린으로 올라왔고
네,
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많이 휘어내려가는 펫을 성공시키면서 약간 퍼팅의 아쉬움을 좀 해소를 하면서 후반으로 왔거든요.
맞습니다.
그리고
그리고 이제 전반에 버디를 5개나 잡았었고요. 그리고 이제 후반 11번 홀. 이때까지만 해도 오늘 완벽한 하루가 되어가고 있었어요.
오늘 존람이 이 코스 레코드가 62타인데 62타를 깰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했는데 이 12번 홀에서 이상해지면서 그 쉬운 파5에서 버디를 놓치고 그리고 나서 13번 홀에서 보기를 기록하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좀 아슬아슬한 플레이가 계속 됐어요.
네, 그렇죠. 네,
그리고 16번 홀에서 다시 또 보기를 기록을 하면서 이 12번부터 16번까지 5홀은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.
그렇습니다.
사실 그 17번 홀도 별로 좋은 플레이는 아니었어요.
예.
이게 그린 주변에서 숏 게임이 실수가 나왔고,
그런데 이 퍼팅으로 만회가 됐습니다.
예.
그리고 이제 18번 홀도 티샷이 벙커, 다시 벙커로 가는 과정이 있었지만 여기서 또 한 번 좋은 스핀 컨트롤을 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17, 18번 홀은 이 파5라는 걸 감안하면은 존람 선수가 일단 플레이 자체는 그렇게 좋은 플레이는 아니었어요.
네.
하지만 스코어로서 이제 그 약간 덮어진 부분은 있지만 플레이 자체는 만족할 만한 플레이는 아니었습니다.
존람에게 기대하는 플레이가 나오진 않았죠.
네. 뭐 바꿔 말하면 이제 플레이가 그렇게 잘 안 되지 않았음에도 어떻게든 저렇게 스코어를 만들어내는 건 역시 존람다운 이 그런 세계 랭킹 top class 다운 플레이가 나왔다 볼 수 있는 거죠.
네. 자, 그러면서 1라운드부터 점점 좋아지고 있는 스코어입니다. 오늘은 66타를 기록했고요. 12언더파. 이제 선두가 어떤 스코어에서 형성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분명 존람은 내일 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겠죠.
그렇죠.
어느 정도 가시권 안에서 내일 우승 경쟁에 또 한번 뛰어들게 될 존람 선수입니다.